연중 5주간 수요일이죠. 2월 9일입니다. 마르코복음 7장 14절에서 23절입니다. 어제는 음식 이야기지만 오늘은 마음 이야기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모두 내 말을 듣고 깨달아라. 깨닫는다는 것은 눈을 떠라는 것이죠. 사람 밖에서 몸으로 들어오는 것은 더럽힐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다고 하고, 오히려 사람으로부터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이 그를 더럽힌다. 너희는 그토록 깨닫지 못하느냐. 밖에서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것은 무엇이든 그를 더럽힐 수 없다. 그것이 마음속으로 들어가지 않고 뱃속으로 들어갔다가 뒷간으로 가기 때문이다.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그것이 사람을 더럽힌다. 안에서, 곧 사람의 마음에서 나쁜 생각들, 불륜, 도둑질, 살인, 간음, 탐욕, 악의, 사기, 방탕, 시기, 중상, 교만, 어리석음이 나온다. 이 악한 것들이 모두 안에서 나와 사람을 더럽힌다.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모든 것은 내 안의 동의에 따라서 결정된다는 것이죠. 수도가에 어떤 지갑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수도가에 지갑이 있으면 그 지갑이라는 것이 잃어버린 것일 수도 있고 누가 놓고 같은 말이지만, 내가 발견했을 때 내가 놔둘 수도 있고 집을 수도 있어요. 그건 뭡니까? 내 안에서 나오는 문제라는 것이죠. 내 안에서 저걸 잡아야겠다 하면 잡는 거고 둬야겠다 하면 두는 거예요. 견물생심이란 말이 있죠. 견물, 물건을 보면 마음이 생긴다 하는 거죠. 이와 같이 예수님은 마음에 대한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이것이 제가 늘 지금까지 말씀드리지만 몸, 혼, 영. 그래서 이 몸에서 일어나는 것들 당연한 것이지만 특히 이 혼, 생각과 마음에서 결정적인 것들이 이루어져서 행동한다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저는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제는 바리사이들의 입술의 종교를 얘기했지만 오늘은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마음의 종교이다. 그런데 그 마음 위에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의식, 생각이 있고 생각 위에는 바로 의식이 있는데 바로 의식이 바로 영이죠.
영이고 사랑이고 양심이고 그렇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이 마음이라고 하는 이 감정 위에는 바로 생각이 있고요. 생각이라고 하는 것 위에는 다 나를 어떻게 보면 영향을 주는 것들이 있는데, 감정이라고 하는 마음 위에는 바로 의식, 양심, 그걸 통틀어서 사랑 또는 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영입니다. 그런데 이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생각의 상위 개념으로서의 신적인 신성을 얘기해요. 우리 안에 신성이 있지 않습니까? 또 이 마음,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위 개념에서 바로 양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생각의 신성, 의식, 참의식, 마음의 신성, 양심이 있는 건데 그 양심과 의식과 이것은 바로 드러나는 것이 사랑이라고 사랑이고요. 그것은 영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마음과 생각에 이끌리지 않고 생각은 거르고 마음을 흐르게 하면은 바로 생각 위에 참 의식 안에서 영향을 받고 마음의 상위 개념인 양심에서 영향을 받는데 그 양심과 의식이 생명이고 그것은 바로 영이고 그 영에 순종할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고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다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그 사랑은 뭡니까? 사실은 우리가 사랑을 하면서 인간관계 속에서 마음이 상하고 분노가 나고 우울하고 하는 건 뭐겠습니까? 내 에고에서 만나는 그러한 접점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어느 한 사람이 짜증을 부렸다. 그 짜증이 나한테 영향을 주는 것이 당연히 저도 짜증이 납니다. 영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마음과 생각의 깊은 곳에, 비욘드라고 하는 것은 너머도 있지만 깊은 곳이죠. 그 깊은 곳에 바로 참의식과 참양심, 즉 영이 뿌리 박혀 있고 그 영은 바로 신성이고 그것은 바로 깊은 영이라는 것이죠. 사랑과 영은 뭐겠습니까? 사랑은 어떤 애착보다 훨씬 더 깊은 보살핌이에요. 내가 에고가 화가 나서 반응하고 싶다면 그 에고 깊은 곳에, 아니 상위 개념에 사랑이라는 깊은 보살핌이 있는 것이죠. 사랑은요, 어제도 말씀드렸죠. 하느님 사랑, 특히 사랑에는 어떤 기대감이 없다는 것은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있는 대로 봐주는 걸 얘기하죠. 사랑은 있는 그대로 것 외에 새로운, 다시 말해 그대로의 것, 있는 그대로의 것 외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고 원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즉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있는 그대로의 모든 것을 사랑합니다.
이 사랑은 어디에 있나요? 여러분 이미 체험했습니다. 저도 체험했어요. 이 사랑은 어디에 있나요? 바로 어머니의 사랑입니다. 어머니에 대한 당신의 내면 안에 있는 그 사랑을 찾을 수가 있어요. 고요히 그리고 조용히 엄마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저도 요즘에는 엄마, 특히 아버지 많이 보고 싶어요. 벌써 수년 전에 돌아가셨죠. 그 깊은 곳에 어머니의 사랑이 하느님의 사랑을 통해서 내려오신다는 거죠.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순수한 사랑은 바로 어머니를 통해서 그리고 당신을 통해서 흐를 거예요. 사랑은 감정을 뛰어넘는, 감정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감정에 빠지지 말고 바로 당신이 공유하는 끝없는 기쁨, 희망, 사랑, 그것이 바로 어머니를 통해서 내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사랑, 깊은 곳에 존재합니다. 그 사랑을 만나시고 마음에서 나온다고 했지만 그 마음의 더 깊은 곳에 사랑이 있다는 사실을 주님은 말씀하시고, 그래서 마음 공부는 깊은 곳에 있는 영에 순종하고 사랑 깊은 곳에서 만날 때 우리는 모든 것을 밖에서 어떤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내 내면은 흔들리지 않고 내 에고가 건강해지면서 에고의 뿌리에 있는 사랑과 영에 순종하면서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영에 충만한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